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은 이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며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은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를 그들에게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우리가 아까 읽은 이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이 10절까지의 이 말씀은 한나의 노래입니다. 왜 한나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을까요?
지난주 우리 1장의 내용을 통해서 한나가 어떤 이제 상태에 이르렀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 한나는 이제 자녀를 낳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적수인 이제 브닌나로 하여금 천둥과도 같은 그런 큰 괴롭힘을 이제 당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큰 고통과 고난에 이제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한나를 위로해주지 못했어요. 남편이었던 엘가나 그리고 제사장이었던 엘리조차도 한나에게 전심으로 또 진리로 위로해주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1장에서 우리가 봤습니다. 하지만 한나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심정을 통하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한나가 사무엘을 이제 낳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한나가 사무엘을 낳음으로 인하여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찬양하고 있는 노래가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한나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한나의 노래의 말씀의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단순히 이 한 여인이 아들을 낳아서 그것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는 내용만을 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한나의 노래는 사무엘서 전체를 해석하는 해석학적 열쇠를 갖고 있는 키입니다. 아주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구속사적인 예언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서 처음과 끝을 보면 처음 한나의 노래로 시작해서 사무엘 하 22장에 다윗의 노래로 끝마쳐지는 inclusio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 전체를 놓고 보면 앞에 한나의 노래로 시작해서 제일 마지막 부분에 다윗의 노래로 끝마쳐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과 뒤가 노래라고 하는 것이 사무엘서 전체를 감싸고 있으며, 그리고 이 노래의 핵심 내용은 구속자, 구속주이신 메시아를 기다리며 소망하고 있는 바로 노래가 한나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한나의 노래에서 핵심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1절부터 10절까지가 이 한나의 노래의 구조입니다. 근데 이 구조를 보면 이제 A와 B와 C가 있고 또 그 중간에 이제 X, 6절 X가 있고 또 C 다시 B 다시 A 다시 라고 되어 있는 그런 이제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각각의 A는 병행 구절, 또 B와 B 다시가 병행이 되고 C와 C 다시가 병행이 되는, 그래서 정 가운데에 위치한 이 X, 바로 6절이 한나의 노래에서 핵심 메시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상을 기록한 이 저자는 한나의 노래의 핵심 메시지 6절을 정 가운데에 위치시킴으로 말미암아 그 핵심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 그 분이심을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이 사무엘서 이 전체의 핵심 메시지는 이 한나의 노래의 정 가운데에 위치한 6절의 핵심 메시지가 사무엘서 전체의 핵심 메시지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냐면 이 사무엘서는 각 개인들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올리시고 내리시는 그런 인물들 간의 대조를 나타내 보여주면서 그 6절의 핵심 메시지를 계속해서 사무엘서 전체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이제 이러한 거예요. 한나와 브닌나를 대조해서 한나를 높이시고 브닌나를 낮추시는 그런 대조를 말씀하고 있고, 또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 이 두 제사장들을 또 대조해서 말씀함으로 사무엘을 높이시고 이제 엘리를 낮추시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이스라엘의 왕 다윗과 사울을 또 대조시킴으로 다윗을 높이시고 사울을 낮추시는, 이렇게 두 인물들 간의 극심한 이 대조를 나타내 보여주면서 이 한나의 노래 6절이 차지하고 있는 이 메시지가 사무엘서 전체의 메시지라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사무엘서 전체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 하나님의 그 섭리로 말미암아 개인과 가정과 나라 그리고 온 세계와 온 열방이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그 섭리 아래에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메시지가 바로 사무엘서 전체의 핵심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한나의 노래에서 핵심 단어가 되는 것이 바로 뿔입니다. 뿔. 여러분, 뿔이 뭘까요?
뿔은 비유입니다. 비유를 가리키는데 무엇을 비유하고 있냐면 바로 뿔은 힘, 권세, 지위를 의미합니다. 2장 1절 보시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라고 이렇게 한나가 노래합니다. 여기에서 이 뿔은 힘, 권세, 지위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 한나가 브닌나로 하여금 자신이 받았던 그 모진 수모, 고통, 이 치욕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힘이 낮아졌고 자신의 지위가 낮아졌고 자신의 권세가 낮아졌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낮아지고 있었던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다시 자신을 높여주셨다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뿔을 높여주셨고 자신의 힘을 높여주셨고 자신의 지위와 자신의 권세를 높여주셨음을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마지막 10절에 뿔이 등장합니다. 자기의 기름, 마지막 부분에 10절 마지막 부분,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그런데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한나의 노래는 그냥 어떤 한 여인이 아들을 낳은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앞으로 도래할, 앞으로 나타날 이스라엘의 왕, 그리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구속자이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예언하고 있는 노래가 한나의 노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0절에서의 이 뿔은 바로 앞으로 자신의 민족인 자신의 나라를 이끌어줄 강력한 통치자인 이스라엘의 그 왕을 기다리고 있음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지금 사사시대잖아요. 얼마나 지금 다른 민족에게, 다른 열방들에게 너무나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시 높여주실 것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다리며 고대하며 희망을 품고 있는 그런 노래가 바로 한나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완전한 이스라엘의 구속자를 기다리는 그 메시아의 예언적인 성격을 담고 있는 노래가 또 한나의 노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을 보면 다음과 같아요.
한나의 노래는 그래서 사무엘하 22장에 등장하는 다윗을 바라보는 거예요. 앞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완전히 강력하게 통치할 그 이스라엘의 왕을 기다리며 희망을 품고 기다리며 소망을 품는 그 노래가 한나의 노래인데, 그래서 그 다윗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22장은 이제 다윗의 노래가 등장하는데, 다윗은 한나의 노래에 대한 그 예언의 성취자이며, 또 다윗은 무엇을 기다리고 있냐면 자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구속해 줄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예언한 노래가 바로 다윗의 노래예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러 이 누가복음 1장에서 드디어 비로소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무수하게 예언한 이 예언의 말씀들이 비로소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낳으시는데, 그렇게 마리아가 또 노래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예언한 모든 예언의 말씀들이 비로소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또 노래로 그렇게 끝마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의 노래는 다윗의 노래를 기다리고, 다윗의 노래는 더 나아가 마리아의 노래를 기다리며 그렇게 예언한 노래가 바로 이러한 노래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 한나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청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절대적인 주권과 섭리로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을 갖고 온 세계와 온 열방과 그리고 각 모든 가정들과 또 각 모든 개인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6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다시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깊이 있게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때가 도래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빛을 잃어만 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권위조차 땅바닥에 떨어진 것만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교회 다닌다고 이야기하기 눈치 보일 정도의 시대가 되었어요. 당당하게 자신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나 눈치 보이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몇 주 전에 제가 겪은 이야기예요. 이제 몇몇 부목사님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이제 갔습니다. 교회차를 타고 식당을 갔어요. 그래서 식당 앞에다가 교회차를 주차해놓고 다 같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들어가는 순간에 거기에 앉아서 밥을 먹고 있던 몇몇 이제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수근수근 대는 거예요. 뭐 자기네들끼리 뭐 귓속말로 이야기하는 것이었겠지만 우리가 다 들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그런 소리였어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야, 저기 교회 사람들 왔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밥을 다 먹고 일어난 것인지 아니면 중간에 그냥 일어난 것인지는 모르지만 그냥 자리에 일어나서 밖을 나가더라고요. 그 상황에 저희는 너무나 한편으로는 죄송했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민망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눈치 보였던 그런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다시는 교회차를 타고 밥을 먹으러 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지금 이 사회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눈치를 보이는 더 신앙생활하기 힘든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아마도 한나가 브닌나로부터 큰 괴롭힘을 받았던 그런 괴롭힘과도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또 캠퍼스를 다니고 있는 우리 청년들의 심정은 오죽하겠습니까? 너무나 지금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청년들을 생각하면 여러분 너무나 그냥 안타까워요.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조금만 같이 더 힘을 내시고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같이 인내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반드시 다시 우리를 살리시고 반드시 다시 우리를 올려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올리기도 하시고 내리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이전에도 그리고 지금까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빛을 잃어만 가는 그런 상황들이지만, 하나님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건져 올려주실 것입니다. 다시 우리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어 주셔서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셔서 우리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킨다는 그런 말씀의 의미예요. 하나님은 길을 만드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큰 기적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지켜주시는 분이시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어둠과도 같은 이 세상 가운데에 한 줄기 빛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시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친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를 높이신다는 거예요. 이 두 번째의 이 질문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은 어떤 자를 그러면 높여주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자를 힘있게 건져주시는가? 할 때의 그 대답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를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91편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14절에서 내 이름을 안즉이라고 했을 때 이 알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는 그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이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자를 높여주시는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계속해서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하나님께서 건져 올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문제를 놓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절대로 하나라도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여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은 관심이에요. 그 상대방을 사랑하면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연애 다 해보셨잖아요. 썸도 타보셨잖아요. 썸을 타보고 연애를 하다가 보면 초창기에는 이 사람에게 굉장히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이 사람의 취미가 무엇일까? 이 사람의 혈액형이 무엇일까? 이 사람의 성격은 어떨까? 이 사람의 비전은 무엇일까? 하는 것처럼 사랑하면 그 사람에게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순애 목사님을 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순애 목사님이 보면은 아, 오늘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떤 넥타이를 맸는지, 어떤 신발을 신었는지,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했는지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는 이제 정말 그 의도치 않게 커플티를 입고 극장에 간 그 이후에 한 번 더 극장에 갔습니다. 극장에 이제 갔는데 비가 오는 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 멀리서 이제 극장 안에서 목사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에도 저는 이순애 목사님께 너무나 관심이 있어서 아, 오늘은 어떤 옷을 입고 왔는지, 어떤 신발을 신고 왔는지를 이제 유심 있게 봤죠. 그래서 그날에는 이제 모자를 쓰고 바람막이를 입고 샌들을 신고 온 거예요. 그래서 발을 봤는데 <laughs> 양쪽 엄지발가락에 이 분홍색 매니큐어를 바르고 온 거예요. 아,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아, 네, 그때 진짜 우리 이순애 목사님의 이 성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왜 도대체 매니큐어를 바르고 왔는지는 잘 모르게 되었는데, 네, 아무튼지 여러분, 상대방을 사랑하면 이처럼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처럼 하나님께 관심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계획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 계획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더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싶고, 그럴수록 더 깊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인격적으로, 관계적으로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가 자녀의 모든 이야기들에 대해서 그 부모가 귀 기울여 듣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다 귀 기울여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들을 겪고 있지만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반드시 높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들을, 이러한 말씀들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이 한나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다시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 아래에 있음을 여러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라요. 지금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라 말하지 못하고 밖에 나가서 눈치 보며 신앙생활하는 그런 우리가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우리 한국교회를, 한국교회 성도들을, 그리고 우리 교회의 청년들을 반드시 높여주시고 건져 올려주실 것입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건지시는 자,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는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들을, 이러한 말씀들을 굳게 붙잡고 여러분 함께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